전화가 들어가 두 번째 촬영입니다. 이거는 기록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관심을 안 가지셔도 돼요. 그냥 뭐 들으실 만하면 들으시든지 알아서 하이소. 아, 제가 미국 나스닥은 그 분석을 안 하는데 거래는 하죠. 이티에프 거래는 하는데 분석은 안 하는데 코스피 분석만 해도 힘든데 이거 분석할 할 수는 없죠. 그런데 오늘은 하나 봐야 되겠네. 나스닥 단기 분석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. 나스닥의 그 나스닥 백 선물 기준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랬답니다. 그러니까 그, 그 한번 해볼게요. 미국 나스닥은 그 뭐냐 간밤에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죠. 그, 그런데 요거 금요일 날 기준이라요. 금요일 날 기준으로 그 뭡니까? 그 중저, 중저, 저저 이래 들었단 말이지. 그러면은 그 뭐지? 토요일 밤에 거를 수치를 넣어 갖고 계산을 하면은 이런 수치가 튀 나올 것 같아. 나스닥 선물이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어제가 미국 주식이 한 삼 퍼센트 지금 나스닥이 빠졌죠. 아마 코스피 영향이 올 것 같아요. 추가로 나스닥이 도대체 어디까지 빠질 건가에 대한 예언놀이를 합니다. 오늘은 예언놀이. 그 데이터 분석에 의하면 지금부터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이 최대치가 안 될까 그래 봅니다. 최대치. 그러면은 어제 나스닥이 만 삼백이십일이니까 삼백이십일 맞죠? 그러니까 만, 만 정도까지 빠지겠지 뭐. 약간 더 내려오더라도 이 만 정도가 끝이 되겠지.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주식은 그 어제 하락분과 오늘 그 추가 하락분을 갖다 넣는다 해도, 그러니까 어제 하락분은 이천백오십이 다겠지. 추가 하락을 만약 한다면 이천백이 다겠지. 그래 보는 게 안 맞겠어요. 그러니까 어제 하락으로는 이천백오십 깨기가 어려울 거다 보이고, 추가 하락이 된다면 이천백 안팎에서 안 쓰겠나 그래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코스닥이겠지. 코스닥은 반대매매가 어디 되는 이거지. 반대매매 너무 심하다는 거지. 그러면은 어제 하락분으로는 육백오십을 사수하겠지만 할지 안 할지 모르지. 반대매매가 되면 육백 한 이삼십까지도 안 갈 수 있겠나 몰라. 하여튼 그래 보입니다. 아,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
그 어제 Nasdaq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졌고 추가로 마이너스 최대 빠지는 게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다 봅니다. 그래서 어제 빠진 거로는 코스피가 이천백오십 사살이라고 보고, 만약에 미국 주식이 한 추가로 이, 삼 퍼센트 더 빠지면 우리나라 주식이 이천백까지도 갈 수는 있겠나 그래 보고 있고, 나스닥은 어제 하락분으로는 육백오십이 달 것 같고 추가 최대 하락을 한다 하면 이십, 삼십 더 갈 수 있겠죠. 뭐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. 그 여분에서 미국 나스닥은 최대 더, 더 빠져봐야 한 이, 삼 퍼센트 더 빠지는 게 달 거다라고 단기 예측합니다. 혹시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거는 예측 놀이니까 많이 참고하지는 마이소. 시월 십오 일 나스닥을 통한 코스피 예측 놀이입니다. 끝.